십구 번 문제를 보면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고 둘레 M, 엠 원, 엠 투가 있을 때 M분의 엠 원 더하기 엠 투가 사분의 오 이하임을 증명하라고 했지. 근데 문제를 보면 각 씨에이디, 각 에이디이, 각 B의 크기가 같다고 했어. 그러면 각 씨에이디의 크기를 알파라고 하면 각 에이디이도 알파, 각 B도 알파가 되겠지. 그러면은 여기서 각 씨에이디와 각 에이디이가 같기 때문에 억각의 크기가 같아서 이렇게 평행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닮음인 삼각형들을 찾을 수 있는데 삼각형 에이비씨와 선분 에이씨와 선분 이디가 평행하기 때문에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이비디가 닮음이 되겠지. 그 다음에 삼각형 에이디씨를 보면 각 C는 공통각이고 각 씨에이디와 각 씨비에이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에이씨가 닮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 그러면 이게 다 에이에이 닮음이 되겠지. 자, 그러면은 여기서 닮음비를 다 써보면 삼각형 에이비씨를 보면 세 변의 길이의 비가 선분 에이비 대 선분 비씨 대 선분 씨에이가 되겠지. 그 다음에 삼각형 이비디를 보면 선분 이비, 선분 비디, 선분 디이가 되는 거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각형 디에이씨를 보면 선분 디에이, 선분 에이씨, 선분 씨디가 되겠지. 자, 여기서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C라고 하고 선분 비씨의 길이를 A, 선분 에이씨의 길이를 B라고 해볼 거야. 자, 그러면은 세 변의 길이의 비가 C 대 A 대 B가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관계식들을 보면은 선분 에이씨가 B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자, 여기가 B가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선분 비디의 길이를 한번 구해볼 건데, 자, 이걸 어떻게 구할 거냐면 여기에 선분 비씨 대 선분 씨에이와 선분 에이씨 대 선분 씨디를 이용하면 선분 씨디의 길이가 A분의 B제곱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지. 자, 그러면 여기 그림에다가 표시를 해보면 선분 씨디의 길이가 A분의 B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선분 비디의 길이는 A에서 A분의 B제곱을 빼면 되겠지. 그래서 아까 구하고 싶었던 선분 비디의 길이가 A 마이너스 A분의 B제곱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은 우리가 세 변의 길이의 비를 이렇게 다 써봤는데 여기 있는 이 가운데, 가운데 있는 선분들을 비교하면 이게 닮은 비라는 것을 알 수가 있지. 그래서 닮은 비가 A 대 A 마이너스 A분의 B제곱 대 B가 되는 거야. 근데 둘레의 길이의 비는 닮은 비와 똑같기 때문에 이것은 M 대 엠 원 대 엠 투가 되겠지. 자, 그러면 문제에서 구하고 싶은 게 M분의 엠 원 더하기 엠 투기 때문에 이걸 써보면 A분의 A 마이너스 A분의 B제곱 플러스 B가 되고, A로 다 나눠주면 마이너스 A제곱분의 B제곱 더하기 A분의 B 마지막으로 더하기 일이 돼. 그럼 이것을 완전제곱식으로 바꿔보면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 더하기 사분의 오가 되겠지. 그래서 이것은 A분의 B가 이분의 일일 때 최대값 사분의 오를 갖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증명할 수 있겠지.